어, 어, 막 뺑글뺑글 도니까 애가 눈이 모였어, 방금.
음.
중간에 보면은 왜 사시처럼 눈 모이잖아.
음.
방금 순간적으로 그렇게 됐어. 어머, 눈이 같이 움직여.
응, 그래. 그래, 본다, 야.
뺑글뺑글 도 뺑글뺑글 돈다.
어.
이게 지금 막 뺑글뺑글 모, 모양이거든. 봐봐.
어, 어.
어머,
눈동자 왔다 갔다 하는데, 그자 같이 움직인다, 이게 한쪽에.
어, 신기해.
딴 거, 그거 아니고.
딴 것도 해볼까?
그래.
세모, 세모.
어.
얘 지금 눈동자 색깔 안 보이네.
예, 안 보이지. 자기 그거 가리는 것 같은데.
아니, 눈동자가 보는 것 같지, 움직이잖아.
응, 응,
그러니까, 하진이는 학교에서 동료 같은 게 이런 게 익숙한가 보네.
응.
아니.
어, 지겨워.